2021 2학기 기말고사 풍문고 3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연료전지를 나타낸 모식도이다. 됐죠? 이쪽 이제 마이너스 극에 수소가 들어가고요. 됐죠? 플러스 극에 산소가 들어가고요. 됐죠? 나오는데 이제 물 나오는 거야. 됐지? 간단하게만, 그죠? 선생님 문제 필요하면 더 추가할게요. 알았죠? 갑니다. 객번에 연료전지는 수소와 산소의, 자, 산소의 전기화학 반응. 그렇죠? 됐죠? 물 만들어지고요. 연료 전지니까 당연히 전기 나와야죠. 됐죠? 그 다음에 열도 좀 나옵니다. 됐죠? 결국 맞는 말. 맞는 말. 니은번에 연료전지의 에너지 효율은 화력 발전에 비해서 매우 높다. 그렇죠. 그렇죠? 어떻게 해야 되냐면 화력 발전은요, 터빈 발전기 이런 게 있는 거야. 됐죠? 됐어요? 터빈 발전기 있으면 기본적으로 손실이 되게 커. 되게 큽니다. 되겠죠? 지금 연료전지는요, 발전기 없습니다. 됐어? 수소의 또 산소의, 특히 수소겠죠, 그죠? 수소의 화학에너지로부터 전기를 바로 얻어요. 바로 바로. 그래서 열효율이 되게 높아요. 됐죠? 니은 맞고요. 자, 뒤에 번에 연료전지에 쓰이는 수소는요, 가벼워서 여기까지 좋네. 생산과 저장, 수송이 매우 쉽다? 매우 쉽다 아니라 비교적 쉽다? 아니야. 비교적도 아니야. 좀 어려워요. 가연성이 크잖아. 막 터지잖아. 그죠? 그래서 저장 같은 게 어렵고요. 비용도 많이 들고요. 그렇죠? 그래서 초기에는 우주선. 최근 돼서 이제 여기저기 다 쓰는 거죠. 그죠? 대규모도 쓰고, 차도 뭐 다 쓰고, 그죠? 됐죠? 괜찮지? 자, 따라서 2021 2학기 기말고사 풍문고 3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과 니은이 맞습니다.